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쇼핑 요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봄맞이 운동화 지른 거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예. 짜잔! <laughs> 네, 항상 크림에서 주문을 하면 이렇게 랩으로 또 한번 포장이, 이중 포장이 돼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한번 뜯어볼까요? 조심조심. 아, 근데 이거, 아, 뜯는 거 너무 귀찮은 것 같아. 랩패킹 해주셔서 좋기는 한데요. 좀 번거롭긴 해, 사실. 이야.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제가 뭐 샀냐면요. 짠. 아, 또 여지없이 또, 아, 이런 거 필요 없는데, 그죠? 뭐 샀냐면, 보이보이. 헉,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미쳤다. 짜잔. 보이시나요, 여러분? 아, 일부러 이거 핑크 색깔 요거랑 맞추려고 핑크색 니트도 같이 입고 왔는데, 아, 예뻐, 예뻐. 이거 약간 웜 핑크네요, 근데. 어, 네, 꺼내자마자 흠집 있는 거 하나 발견했어요. 크림 안 되겠네. <laughs> 아, 예쁘다. 네. 색깔이 진짜 예쁘네요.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사이즈가 맞아야 될 텐데. 사실 요거 반 사이즈 다운하라는 소리가 있었는데, 저는 신발은 너무 작게 신으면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아, 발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언젠가부터는 그냥 차라리 큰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한 사이즈, 아, 정 사이즈로 그냥 사는 편이에요. 짜잔! 어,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요거 삼바는 아니고요. 이게 버뮤다더라고요. 아디다스 버뮤다 글로우 핑크 아마 맞을 거예요. 맞나? 확인 한번 해볼까? 제 기억에 맞아요, 맞아요. 제품명은 버뮤다 맞아요. 글로우 핑크. 짜잔! 아디다스 버뮤다 글로우 핑크라는 제품인데요. 어, 봄에 신기 진짜 색감이 딱인 것 같아요. 어, 예쁘다. 사이즈 한번 봐볼게요. 일단 요 검정 색깔 크림 택 바로 자르고 싶기는 한데 혹시 모르니까 사이즈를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맞아야 될 텐데요, 부디. 양말 안 신고 와서 양말 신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안타깝게도 여분끈은 안에 들어있지 않고요. 어, 제품은 약간 삼바보다는 조금 더 얄쌍하게 빠졌더라고요, 앞코가. 그래서 혹시 몰라서 어, 반 사이즈 다운하라고 추천 글에 많이 보기는 했는데 저는 그냥 정 사이즈로 한번 시켜봤습니다. 평소에도 이백사십을 신는데 이백사십 사이즈로 주문을 해봤고요. 한번 신어볼게요. 헉, 음, 너무 예쁘다. 안감도, 안감에도 이렇게 가죽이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진짜 예쁘고요. 어, 이건 진짜 편할 것 같아요. 밑에가 아예 진짜 고무창이어서 이거는 여행 갈 때 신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혀, 가젤이 왜 발목 절단 나는 신발이잖아요. 혀가 너무 긴데다가 발등, 발목을 자꾸 이렇게 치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니까 말랑말랑해서 굉장히 소프트하거든요, 혀가. 그래서 발목에 닿는다 하더라도 이거는 진짜 편할 것 같아요. 딱 봐도 얘는 편한 신발이야. 한번 신어볼게요. 과연 사이즈를, 와, 이거 정 사이즈예요, 여러분. 이거는 백 퍼센트 정 사이즈다. 발볼 칼발이신 분 아니면 얘는 그냥 정 사이즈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쁘다, 이거. 예뻐, 예뻐, 예뻐. 너무 예쁘다. 아, 이거 밥. 어머, 어머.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이거? 원래 봄에는 핑크색 많이 입으시잖아요. 포인트로 딱 신기 진짜 딱인 것 같아. 미쳤다, 이거. 너무 예쁘다. 앞코가 조금 뾰족하게 나왔으니까 뭐 남자분들은 당연히 정 사이즈 그냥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여자분들도 진짜 완전 칼발 아니면 양말 신고 신을 거잖아, 어차피 이거는. 그래서 앞에 그냥 조금 여유 있게 어, 나, 뭐 여유분 둔다고 생각을 하고 무조건 정 사이즈. 이거 왜 근데 반 사이즈 다운일까? 반 사이즈 다운하면 구두 신는 것처럼 앞코가 이게 모여서 조금 불편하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차라리 정 사이즈 신으시고 꽉 끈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오, 예쁜데? 아, 이게 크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아, 이게 그냥 발만 넣었을 때는 이게 정 사이즈 하면 될 것 같은데 싶었는데 뒤축이 이렇게 어, 발 뒤꿈치 뒤축이 이렇게 탁 접혀서 약간 잡아주는 맛이었고요. 약간 헐렁한 느낌이 있어요, 발 뒤꿈치가. 그래서 아마 반 사이즈 다운하라고 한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야. 이거 걷다 보면 분명히 발도 붓거나 하기 때문에 오후 되면 차라리 이거, 아! 이거 뒤에가 헐렁한 게 아니라 알고 보니까 제가 슈레이스 한 칸을 남겨놓고 그냥 묶어버렸대. 그래서 뒤에가 떴었나 봐요. 다시 한번 제대로 신어볼게요. 어쩐지 끈도 리본끈이 길게 남더라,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거? 색깔이 너무 곱다. 아, 이거, 이것 때문에 그랬구나.
이거 크림 택 요거 단다고 맨 위에 구멍 그냥 했었나봐요. 남겨놨었나봐요. 어차피 저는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무조건 신을 거기 때문에 다시 크림 보낼 일은 없을 것 같아서 바로 그냥 택 잘랐습니다. 사이즈 안 맞으면 다시 크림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재판매해야 될 수도 있어서 처음에는 그냥 신었는데 한번 신어볼게요. 어머, 어머. <laughs> 의자가 자꾸 돌아가. 어, 너무 예쁘다. 색깔이 너무 곱다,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음. 짜잔. 어, 예뻐, 예뻐. 딱이야, 딱이야. 음, 좋아요, 좋아. 이쪽도. 진짜 너무 예쁜데? 어우, 씨, 옷까지 같이 자를 뻔했어, 나. 지금 흥분 상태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마음에 쏙 들었어, 지금. 근데 사실 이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이거 신발 사려고 해서 산 게 아니라 크림에 핑크 색깔 요런 컨버스화 종류로 제가 뭐 삼바도 그렇고 가젤도 그렇고 뭐 하늘, 하늘색 제가 좋아하잖아요. 하늘색이랑 연핑크색이랑 이것저것 그냥 입찰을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그냥 조금 몇 개 입찰을 걸어놨었어요. 사실 구매 입찰을 걸어놨었는데 이거 걸어놓은 걸 내가 까먹은 거야. <laughs> 알람이 하도 울리기 때문에 이제 크림 같은 경우에는 알람 아예 꺼놓거든요, 저는. 그래 놓으니까 몰랐던 거지. 그래갖고 강제로 이제 낙찰이 됐는데 촬영하느라고 제가 이게 낙찰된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제품에 들어오게 된 신발입니다. 어쨌든 너무 예쁘네요. 잘 샀네. 사실 뭐 사이즈 반 사이즈 다운 해야 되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 낙찰되고 난 다음에 검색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반 사이즈 다운이더라고. 그래서 진짜 걱정했는데 어, 정 사이즈 사기 잘한 것 같아. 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예쁜데요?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제가 카메라 지금 구도 바꿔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laughs> 꽁이 앉아있어. 짜잔! 네, 한번 신어봤습니다. 이렇게 와이드핏 청바지에 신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얄쌍하다 보니까 신발이, 네, 아우 예뻐. 색깔 너무 예쁘죠? 이게 잘 잡히나 모르겠어. 아, 이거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쁘네. 요 정도쯤 사야 되겠지?
화면에 이게 착샷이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네, 와이드한 핏의 이런 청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요런 핏이에요, 여러분. 네, 이렇게 걷는 느낌 한번 보시고 예쁩니다. 진짜 예뻐요. 제가 진짜 운동화 전문 리뷰어는 아니지만 이거는 진짜 착화감 정말 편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resell가가 생각보다 높지가 않아요. 이게 알기, 제가 알기로는 작년 가을쯤엔가 얘가 출시가 됐는데 가을에 신기에는 이 핑크가 너무 봄 느낌인 거지. 그래서 그랬는지 그때는 어, 프리, 프리미가 그렇게 높지 않고 resell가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인기를 못하고 이제 급 시들하게 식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딱 봄에, 오는 봄에 딱 신기에 딱이에요. 지금 사야 돼. 이거 안 그러면 가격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제 생각에. 너무 잘 샀어요. 이거는 저희 집에서 제가 신고 다니는 슬리퍼. 저번에 지에스 그 무슨 쿠폰 행사로 백사십사 원인가에 구매했다고 제가 리뷰도 한번 남겼었던 그 슬리퍼고요. 너무 잘 신고 있어요. 왜 갑자기 슬리퍼를 보여줬냐면 봐봐. 컬러가 너무 똑같죠? 음, 올봄 트렌드 컬러가 그거라면서요. 피치 퍼즈 컬러라면서요. 지금 딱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그냥 연한 발레리나 핑크가 아니라 살짝 살구색? 어, 약간 복숭아빛이 하나 이게 통 한 방울 톡 들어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핑크는 핑크인데 약간 살구 핑크, 쌀, salmon 핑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핑크 퍼즈. 어, 너무 예쁘다. 예쁘죠? 앞코가 조금 얄쌍해요. 그래서 발볼이 있으신 분들이나, 어, 칼발 아니? 그냥 칼발 아니면 그냥 무조건 바, 그냥 정 사이즈 가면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요렇게. 짜잔. 이거 신발 착샷은 이상하게 찍으면 발목이 너무 두껍게 나오더라. 그렇게 두꺼운 발목은 아닌데. 아, 너무 예쁘다. 짠! 슬리퍼 저리 가고. 아이고, 예뻐라. <laughs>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 신발 혀 부분이, 통 부분이 이렇게 발목에 닿잖아요. 닿으면 계속 걷다 보면, 걷다 보면 여기가 너무 쓸려서 아픈 경우가 있는데 얘는 진짜 부들부들하거든요. 보시면 봐봐, 뭐 아플, 아프고 자시고 할 게 아니야. 정말 부드러워요. 그래서 약간 요렇게 폭신폭신하게 덧대져 있고 얇기도 얇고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음, 발목 잘릴 염려는 없겠어. <laughs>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여유분으로 끈 하나만 더 주지 왜 끈 하나만 줄까? 진짜 아쉽네요. 옆에 옆모습 딱 보시면은 요렇게 삼선 딱 들어가 있고, 삼선이랑 뒤에 요 부분 발 뒤꿈치 부분이랑 이렇게 배색 tone on tone으로 맞춰서 조금 더 밝은 컬러로 넣어줬네요. 음, 너무 예쁘다. 이거 제가 이렇게 들고 하는 것보다 테이블 위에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짜잔! 너무 예쁘죠? 제가 쇼핑 리뷰어긴 하지만 뭐 운동화를 전문적으로 리뷰를 하는 리뷰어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기능성 신발은 아니기 때문에 패션하잖아요. 그래서 리뷰를 해보자면 착화감이 진짜 편하고, 일단은 어, 코디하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 게 너무 쌩한 핑크 있잖아요. 너무 막 비비드하게 코디하기가 또 너무 어렵진 않을 것 같은 게 으아! 됐어. 아휴, 저희 집 금쪽이가 또 무릎에 올라오고 싶다고 계속 찡얼찡얼 거려가지고 결국 다시 또 안고 이렇게 방송을 해요, 여러분. 작년? 작년부터 요런 신발 컬러별로 진짜 많이들 모으시잖아요. 많이들 신으시고. 근데 저는 사실 키가 조금 작은 편이다 보니까 신발에 포인트 컬러를 두는 거를 별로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신발은 항상 무난하게 뭐 네이비, 그레이, 뭐 블랙 요런 정도로만, 화이트 요런 정도로만 신었었는데 이 정도 핑크는 그래도 쓰기가 그렇게 썩 어렵진 않은 것 같아. 완전 막 비비드하거나 완전 핫한 그런 핑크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색조합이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코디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고, 올봄에 또 그레이 같은 거 되게 많이 입으실 거란 말이지. 그레이 컬러 자켓 같은 거 하나 입고 그냥 청바지에 이렇게 포인트 컬러로 운동화 하나 딱 넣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잘 산 것 같고 <laughs> 얘는 진짜 만족스러워요. 사실 충동구매도 아니고 이건 아예 계획에도 없던 생각에도 없던 구매였는데 어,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봄맞이 운동화 찾는 분들 계시다면 진짜 요, 요 제품 완전 강추드릴게요. 추천! 이게 스웨이드 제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오염에 취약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방수 스프레이를 미리 또 주문을 해놨어요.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또, 어, 운동화가 배달이 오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계획해서 산 신발인데 계획이 없던 신발이 먼저 도착하는 바람에 얘부터 리뷰를 하게 됐거든요. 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